혹시 너희들 중에 공유오피스 사업하는 사람 있냐? 내 주변에 공유오피스 사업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이번에 완전 쫄딱 말아먹었더라. 나중에 술 한잔하면서 얘기 들어보니까 자기는 사업 시작했으니까 고객 유치한다고 마케팅에만 신경 썼는데 세금 관리를 안 했다가 세금 조사받고 가산세 폭탄 맞고 자금난에 신용등급도 떨어져서 더 이상 대출을 받을 수 없어서 사업을 접었다더라. 그래서 나도 조금 알아보니까 공유오피스 사업하려면 세금 관리 진짜 필수더라. 핵심만 말하자면 첫째로 부가세 신고는 확실히 해라. 공유오피스는 업무용이면 부가세 과세 대상이고 주거용이면 면세야. 이거 헷갈려서 신고 잘못하면 세금 폭탄 맞는다. 둘째, 비용 처리 제대로 할 것. 인테리어, 가구, 광고비, 관리비 다 경비로 인정받을 수 있어. 감가상각도 활용하면 세금 부담도 줄일 수 있고. 셋째, 전자세금 계산서는 꼭 발행해. 누락하면 가산세 붙을 수도 있고 사업 신뢰도도 떨어진다. 그리고 사업용 계좌 카드 따로 쓰는 거 필수야. 그래야 세금 신고할 때 정리도 쉽고 실수도 줄인다. 마지막으로 전문가 상담 꼭 받아라. 김 대표처럼 혼자 하다가 피 보는 거 순식간이야. 세금은 전문가랑 같이 관리하는 게 돈도 아끼고 문제도 미리 막을 수 있는 길이야.